정부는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사 차 재난지원금인 버팀목자금 플러스를 지급하고 있습니다. 최대 오백만 원까지 지원되는 이번 버팀목자금 플러스는 지난달 이십구일을 기준으로 이백칠십이만 개 소상공인 사업체에 사조 오천억 원이 지급된 상태인데요. 소상공인들은 이번 버팀목자금 플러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동규 기자가 들어봤습니다.
현장에서 만난 소상공인들이 이번 버팀목 자금 플러스에 대해 한 목소리로 말한 것은 편의성과 신속성이었습니다. 문자 안내를 통해 간편하게 신청할 수 있었고 빠른 지급에 놀랐다는 반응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빨리 들어와가지고 사실 굉장히 놀랐어요. 오전에 그거를 바로 신청했는데 바로 오후 한 두 시쯤에 돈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정말 정부가 약속을 지키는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백만 원부터 최대 오백만 원까지 지원된 버팀목 자금 플러스. 물론 코로나십구로 인한 손실을 채우기에는 역부족인 금액이지만 명칭에 걸맞게 힘겨울 때마다 작은 버팀목이 되어준다고 소상공인들은 입을 모았습니다.
버팀목이다. 사실 포기를 할까? 포기를 할까라는 생각까지 했어요. 이게 앞으로 어떻게 앞일을 모르니까 잠깐 내려놓을까라고 생각을 할 때 그때마다 이제 지원을 해주니까 다시 진짜 힘을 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얻었어요. 정말.
예를 들면 진짜 목이 마른 상태에서 진짜 누가 한, 한 컵의 물을 딱 준 것 같은 느낌? 가장 필요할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그래도 해결이 되는 것 같아서 그나마 다행이라 생각을 했어요.
일 년 반 가까이 이어지고 있는 코로나십구 사태의 장기화 속에서도 집합금지와 영업 제한 등 정부의 방역 지침에 적극적으로 협조해온 소상공인들. 예상보다 길어진 싸움에 힘겨운 게 사실이지만 정부가 소상공인을 잊지 않고 있다는 것은 체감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선생님들한테도 좀 학원업이라는 거에 대해서 또 정부에서 신경을 써준다. 자영업에 대해서도 많이 애를 쓰고 있다라는 부분을 회의를 통해서 또 얘기를 했어요, 그날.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괜찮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생각지도 못했던 금액을 받으니까 아, 우리가 보호받고 있구나. 그래도 어, 이런 소상공인들을 신경 써주고 있구나라는 느낌은 크게 받았어요.
반면 정부의 대응 방식이 아쉽다는 목소리도 있었습니다. 정부가 지원금을 통해 소상공인을 직접 돕기보다는 방역수칙 완화를 통해 소상공인들이 스스로 위기를 극복할 수 있게 해야 된다는 겁니다.
어느 정도 좀 완화를 해줘서 하면 이제 스스로도 이제 자립을 해서 경제 활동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 소상공인들도 물론 힘들 때는 굉장히 큰 도움은 많이 됐습니다. 됐는데 스스로 우리가 벌 수 있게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가장 중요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
버팀목 자금이 당연히 있으면야 도움이 되긴 하지만 정책적인 부분들을 잘 저, 효율화해서 각 종목별 상, 상황별로 잘 대처해서 사회적 분위기를 경영, 경제 활성화 쪽으로 맞춰주시는 게 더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코로나십구라는 기나긴 터널을 지나고 있는 소상공인들. 그들 모두가 하나같이 바라는 것은 코로나십구가 하루빨리 종식되고 일상을 되찾는 것입니다.
사실 코로나 전에는 어, 정말 줄 서서 먹고 그랬었어요. 재택이 느니까 직장인들이 회사에 나오질 않는 거예요. 하, 그래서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빨리 끝나고 직장인들도 얼른 얼른 회복해서 원래대로의 생활로 돌아가야 되는데 아이들도 키워야 되고.
yestv뉴스 이동규입니다.